다음 동작은 힙 익스텐션 동작입니다. 엉덩이를 접었다가 엉덩이를 최대한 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. 엉덩이 근육을 어, 많이 쓰시는 게 가장 중요하세요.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엉덩이를 만져보시면 보통 별로 느낌이 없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. 그래서 얘를 많이 최대한 써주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먼저 네발기기 자세에서 동작 보여드릴게요. 동작은 내 몸통을 먼저 네모 박스처럼 만들어 주시고요. 어깨 바로 밑에 손목, 그 다음에 엉덩이 바로 밑에 무릎이 있으시는 게 좋으세요. 내 몸통이 박스가 이렇게 무너지지 않도록 정확하게 네모 만들어 주시고요. 배꼽을 쏙 끄집어 당겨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 끌어내려서 목선 길게 준비해 주신 다음에 먼저 왼다리부터 살짝 들어서 준비해 주실게요. 자, 엉덩이를 최대한 뒤쪽으로 쭉 뻗어 올렸을 때 뒤쪽 엉덩이를 수축해 주시는 거예요. 자, 이때 엉덩이를 최대한 늘렸다가 근육을 수축. 다시 한번 수축. 자, 이 동작을 하실 때 잘못하시는 분들은 허리를 쓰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그런 분들은 동작을 허리를 이렇게 꺾어서 쓰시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많이 올리실 필요 없으시고요. 내 몸통은 그대로 두시고 다리를 뻗었을 때 엉덩이에서만 자극이 갈 수 있도록 무릎을 당겨서 엉덩이 근육을 늘려주시고 몸통은 변하지 않아요. 다리를 쭉 뻗었을 때 허벅지 뒤쪽까지 자극이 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배꼽에 힘 주셔서 복부 긴장 계속 유지해 주실 거예요. 자, 천천히 돌아와서 반대쪽으로 해볼게요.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숨 들이마시고 다시 한번. 네, 요렇게 열 번씩 삼 세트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